오늘은
절대 보면 안 돼. 알았지?
제가 평소에 사용하던 후라이팬에 이렇게
안 보고 어떡해?
벤텐 안 볼까요? 볼까요?
물을 넘치지 않게끔만 그냥 볶음용으로 해서 자글자글 했는데 여기다 라면을 넣고 끓여 보았어요. 라면 한 개. 라면이 점점 퍼지다 보니까 점점 라볶이 느낌이 나는 거예요. 제 생각에서는. 그런데 일단은 국물부터 먼저 먹고 <laughs> 이것에 삼양라면이 들어갔거든요.
잘 있었어? 소리 들었지? 무슨 소리였어?
예. 그 주황색깔 라면.
뭐?
예. 그거 한 개만 딱 넣고 후춧가루하고 고춧가루 살짝만 넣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.
같이. 하지 말라고 했는데.
근데 면을 꼬들꼬들하게 빼곡 끓는 물에다가
5살, 6살, 5살 되면 거짓말 하면 안 돼. 거짓말 안 하는 사람 솔직한 사람이야.
대충 삶아서
아빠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이 멋있는 거야?
<laughs> 넣고
제일 멋있는 사람이야.
알렌 형아도 거짓말 안 해?
거짓말 안 하지.
아, 알렘 영화 거짓말 안 해요.
아빠 미안해.
신김치도.
아까 조금 궁금해서 봤어.
와, 솔직하게.
얘기하는 게 용기야.
네, 대단해요.
이해해. 보지 말라고 했을 때 거짓말 하는 사람.
혼자서 TV 보면서
벤 거짓말 인정.
슈퍼맨이 돌아왔다.
솔직하게 얘기하니까 더 멋있다, 윌리엄.
6살, 5살 되니까 거짓말 할 나이 되는데 남들한테 피하는 거짓말 하면 안 돼.
애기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. 저기 TV에
잘못했어요. 거짓말했어요. 인정하면 돼.
역시 쌤 아빠.
보다 보니
오늘 또 배웠어요.
사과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.
아마도 라면이 혼자 밥 먹을 때 이런 경험 아마도 많으신 분 계실 거예요.
뭐 하는 거야?
벤틀리 책 읽고 있네.
<laughs> 근데
얘랑
냄비 안에서 먹다 보니까 냄비 안에 국물은 다 없어지고 라면하고 소주 한잔 하고 싶었는데 라면 국물에
이 뭐 써 있어?
방귀야.
면만 불어져 있고 그럴 때
뭐?
방귀야 써있어.
특유의 방법.
잠깐만, 진짜 읽었네? 받침까지.
뭐 야채 더 첨가한 것도 없고 그냥 팬에다가 끓여보았어요.
여기 뭐 써 있어?
그래서 어느 정도 불었다 싶을 때 라밥 해보니까 냄비가 타서 잘 안 씻겨지더라고요.
야, 이거 뭐 써 있어?
그것보다 올리고당
빨강, 빨강 물건.
우리 아들 천재인가라는 표정이에요, 지금
조금 더 먹다가
여기 뭐 써 있어?
아빠.
국물이 적어도 한 5숟가락 이상은 남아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그때쯤 돼서 이제 한 번 더 가열을 해야 되니까 아니면 올리고당 지금 넣고
곰이 곰.
아니, 여기 뭐 써 있어?
비벼도 라볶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
맞히는 거지, 너? 그냥 그림 보고 대충 어떻게 했는지 맞춰보는 거야?
쉽고 간단한 국물 라면과 함께하는 라볶이
그쵸, 어려웠죠?
난 순간 너 진짜 천재인 줄 알았어.
일석이조 1타 2피. <laughs>
아빠 배고파. 나 밥 줘.
그래서 본인의 입맛에 케첩을 넣던가,
다 똑같이 해줄게.
뭐 타바스코 소스를 넣던가.
됐어, 3분의 1.
이거 내 거, 이거.
근데 일단은 여러 가지 넣지 말고 라면 소스에 스프에.
그거 형아밥이야.
아, 그리고 저는 여기다 깨를 미리 넣어뒀어요. 깨하고 후춧가루.
똑같이 나눴잖아요.
그래서
돌려.
막 라바처럼 되지 않게끔 그냥 국물을 자작할 때 한 번 더 따뜻할 때 올리고당 하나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달콤하게 드시고 싶다면 케첩 들어가도 괜찮고
여기 있어.
이러다 혼난다 이제.
고추장 들어가도 괜찮고. 지금 현재 그래서 라면이 라밥으로 형성되는
뺀.
국물 아깝잖아요. 라면이 면이 다 먹어버리니까.
어떡해요. 엉망됐어요.
누구 닦을 거야?
아빠,
어?
왜? 내가 안 했잖아.
벤틀리.
어제 윌리엄 나는 잘못 없다.